저희가 이제 지금 예배 시간마다 먼저 성경을 읽고 거기서 이제 좀 제가 몇 가지 질문 뽑은 것을 풀어보고 또 성경 설교 듣고 또 그걸 가지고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이런 방식이 그냥 여러분에게 설명하지 않고 그냥 성경 공부를 하는 방식을 실제적으로 체험시키고 있는 거예요. 성경을 우리가 공부할 때, 성경을 우리가 이해할 때 성경을 읽죠. 읽는다는 게 그냥 통독하고 그냥 쭉 읽는다는 것이 아니라 내용을 파악해서 읽는 거예요. 읽다 보면 우리에겐 당연히 질문이 나타나요. 그죠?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질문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은 성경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거나 아니면 무슨 내용인지 아직도 모르고 있거나 둘 중 하나일 거예요. 그렇죠? 잘 모르고 있다가 잘 읽어가면 내용을 파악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질문이 나오고 그 질문을 해결해가는 과정이 성경 연구, 성경 공부죠. 그 질문을 해결하면 성경이 무슨 말을 하는지 이제 깨달았으니까 그럼 그 성경의 말씀을 나에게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까지 나가는 게 이제 성경에 우리가 보는 방법일 거예요. 우리가 설교를 통해서 또 우리 예배를 계속 해가는 통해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볼 수 있는 능력을 키웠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말씀은 두 가지의 이야기가 나와요. 풍랑을 만나는 장면과 귀신을 만나는 장면을 나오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말씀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는다면 우리의 삶 속에 열매가 맺어지게 될 거죠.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이것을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여러 가지의 일들, 죄의 결과로 있는 여러 가지 고통과 아픔들, 유혹들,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만드는 것들, 세상보다 하나님보다 세상의 것들을 더 좋게 만드는, 좋게 보여주는 쾌락과 환락의 유혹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하게 만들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의 열매가 맺어지지 못하게 만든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선포되었지만 세상의 여러 가지 일들, 삶의 여러 가지 고통과 아픔들, 세상에서 주는 쾌락과 기쁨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마음 가운데 뿌리 내려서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도록 만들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좋은 밭이 되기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그 사랑의 말씀 온전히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붙잡으라고 지난주에 살펴보았죠. 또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예수님은 이에 조금 더 급진적인 이야기를 하셔요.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가 찾아왔을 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가 내 형제와 자매냐? 내 형제와 자매는 혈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나의 형제고 자매다라고 이야기하죠.
우리를 가족되게 만드는 것은 혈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말이에요. 우리 공동체 가운데 혈육도 있고 혈육이 아닌 사람도 있어요. 혈육은 싸우기도 하고 부딪히기도 해요. 갈등도 해요. 그리고 요즘에 혈육은 돈 문제 때문에 서로를 죽이기도 하죠. 혈육이라고 꼭 가까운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우리를 가깝게 하고 하나 되게 하고 온전케 하는 것은 사회적인 기준들이 아니라 우리가 태어나서 얻었던 어떤 환경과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거죠. 또 이제 오늘 우리가 본문은 또 다른 이야기를 해주셔요. 거기에서 또 발전돼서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어요. 두 가지의 사건이죠. 말씀드렸지만 풍랑을 만나는 사건, 군대 귀신을 만나는 사건이에요. 이 두 사건은 모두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적나라하게 소개시켜주고 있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땅에 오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메시아의 길을, 고난의 길을 걸어가시는 예수님께 풍랑이라는 사건과 군대라는 적이 나타나고 있음을 보여줘요. 둘 다 초자연적인 능력과 권세들이죠. 예수님 앞에 예수님의 길을 가로막는 풍랑 그리고 군대 귀신은 인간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너무나 강력한 힘과 권세라는 거예요. 이 강력한 힘이 예수님을 가로막고 있고 우리가 만약에 그 자리에 있다면 우리는 굉장히 두려웠을 거예요. 여러분 배를 타고 있는데 배가 흔들려요. 너무 너무 배가 뒤집어질 것 같은 큰 풍랑을 만나요. 그럼 거기서 평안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군대 귀신, 귀신을 만난다는 거, 귀신 들린 자를 만나는 거는 쉽게 우리가 맞아들이기 쉽지 않겠지만 굉장한 힘을 가지고 정말 초능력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귀신, 정말 보기에도 험상궂고 우락부락하고 정말 으스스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그 귀신이 우리 앞에 딱 나타나서 길을 막고 있다는 거죠. 이 이야기를 통해서 보여주는 것은 예수님이 나아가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제자들의 삶 가운데 무언가 장애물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1차적으로 보여주는 것은 그거죠. 우리가 흔히 그리스도인이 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우리의 삶이 당연히 잘 풀려야 되고 좋은 일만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그러나 오늘 본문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예수님 앞에 그리고 그의 제자들 앞에 큰 고난이, 큰 두려움의 상황이, 죽을 것 같은 걱정과 두려움이 찾아왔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타신 배인데 아무 문제가 없어야 될 것 같은데 큰 풍랑이 나타났다는 거죠. 예수님이 가시는 길인데 누구도 그 앞을 가로막지 말아야 되는데 귀신이, 군대가 나타나서 예수님의 앞길을 가로막고 있다는 겁니다. 외면적인 모습은 그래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길 가운데, 걸어가는 그 길 가운데 초자연적인 권세가 앞을 가로막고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랑을 행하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평탄하고 아무 문제 없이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삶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고난과 아픔과 방해와 어려움들이 있을 거라는 것을 본문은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그 앞에 있다면, 그 삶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가운데 초자연적인 권세가 여러분을 가로막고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까요? 두렵겠죠. 도망가고 싶을 거예요. 아, 이 길이 아닌가 봐. 이것은 잘못된 길인가 봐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는데 정말 고난과 아픔이 일어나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는데 핍박과 박해가 일어나요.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할 거예요? 아, 내 신앙이 틀렸나 보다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정말 두렵겠죠. 걱정되겠죠. 힘들겠죠. 오늘 그것이 예수님 앞에 일어났고 우리 앞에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 믿는 이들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앞에 이런 일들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감당할 수 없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일들, 큰 두려움과 슬픔에 빠지게 될 일들이 내 앞에 나타난다는 거죠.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 것은 그거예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그 삶이 평탄을 보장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해서 내 삶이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을 보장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것은 부적이 아니에요. 어떤 나의 수호천사를 데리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스도인이라고 꼭 장수하지 않아요. 그리스도인이라고 병에 걸리지 않는 무적이 아니죠. 코로나 안 걸리신 분? 오, 무적이 한 분 계시네. 안 걸리지 않잖아요. 그리스도인 기도하고 있는데 예배 잘 하고 있는데 왜 우리는 코로나를 우리가 피해가면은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나타나면 좋을 텐데 왜 그럴까? 그리스도인하고 다 부자가 되지 않아요.
부의 10%의 비율을 따져보면 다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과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진 것은 다른 문제라는 거죠. 아니, 오히려 성경은 그리스도인에게 더 고난을 받는다고 이야기해요. 더 성공에서 멀어진다고 이야기하죠. 왜냐하면 내가 살아가는 세상이 불의한 세상, 초자연적인 권세, 하나님을 대적하는 초자연적인 세상 권세 잡은 자가 우리를 대적하는 삶이기 때문이죠. 불의한 세상 속에서 정의를 행하면 여러분은 미움받을 거예요. 불의한 세상 속에서 여러분 사랑하고 용서하고 용납하면 사람들은 여러분의 뒤통수를 때릴 거예요. 배신할 거죠. 여러분을 이용할 거예요. 오히려 미움받고 더 많은 불이익을 받게 될 것이에요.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죠. 그것을 보여줘요. 본문은 그 적나라한 현실을 보여줘요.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더 강한 권세, 더 강한, 더 힘들고 어려운 풍랑과 초자연적인 권세와 부딪히는 이 사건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조금 더 드라마틱하게, 더 강력하게 우리가 마주할 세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 있기에, 예수님을 믿기에, 우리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다른 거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예수님의 탄배가 풍랑은 만났지만 그 풍랑은 예수님의 탄배를 뒤집지 못했다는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에 복종하죠. 군대 귀신이, 수많은 귀신들이, 초자연적인 권세를 가지고 힘을 가진 그 귀신들이 예수님의 앞을 가로막죠. 예수님께서 거라사인의 땅에, 마가복음에서는 이 거라사인 땅의 모습을 가로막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이 돼요. 예수님께서 이방인의 땅에 들어가시고 있는 거예요. 거라사인의 땅은 이방인의 땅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가지고 복음이 없는 곳에 들어가신 거예요. 근데 그것을 누가 가로막고 있어요? 세상 권세 잡은 자가, 귀신이 가로막고 있는 거죠. 그 귀신이 예수님을 막아서며 힘과 기괴함으로 두렵게 만들어요. 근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이 귀신이 예수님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엎드려 예수님을 두려워하며 예수님께 제발 나에게 내가 원하지 않는 명령을 하지 말아 주십시오라고 부탁하죠. 뭘 보여주는 거예요? 그 이 대화들을 통해서 귀신은 그가 아무리 인간보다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사람들이 그를 두려워한다 하더라도 예수님 앞에 그들이 군대로 수많은 귀신이 강력한 힘을 가지고 사람들이 그를 정말 강한 쇠사슬로 묶어도 다 끊고 사람들을 괴롭혔던 그 귀신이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지켜야 된다는, 따라야 된다는 사실을 보여줘요. 풍랑, 그 강력한 풍랑도 예수님의 말씀 앞에, 권능 앞에 순종하였어요. 이 귀신이라는 존재들도, 이 초자연적인 존재들도 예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거죠. 세상에, 우리의 삶 속에 죄로 인해서, 세상의 악으로 인해서 고난과 아픔, 두려움과 걱정스러운 일들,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많은 일들이 우리 앞을 가로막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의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막을 거예요. 사랑하는 것, 정의를 행하는 것, 진실하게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을 막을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사회에서 실패할 것 같고, 아니면 내가 가난하게 살 것 같고, 내가 굶어 죽을 것 같죠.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 것 같아. 근데 그 말씀대로 살면 난 굶어 죽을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한 적 없나요? 나는 그런데. 근데 말씀은 제가 공부하고 있으니까 알잖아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 것 같아. 예수님께서 그러시잖아요. 다 팔고 다 팔고 나를 따르라. 이 말이 뭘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어떤 부자가 예수님 찾아와서 예수님 어떻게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선한 선생님 어떻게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왜 네가 나를 선하다느냐? 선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라고 하시면서 너희가 계명을 따라라. 그 계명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계명을 따르라고 했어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되게 쉬운 것 같은데 되게 어려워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나 대하듯이 대하면 돼요. 내가 스테이크 먹으면 내 옆에 있는 사람과 스테이크 같이 먹으면 되고, 내가 31평 아파트에 살면 그렇지 못한 사람과 31평 아파트 같이 살면 돼요. 실제적으로 나와 있는 모든 것들을 가지고 나누는 거죠. 이 부자 청년 나는 다 따랐습니다 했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해요? 네 가진 소유를 다 팔아라 라고 해요. 네가 누리고 있는 것들 그렇지 못한 사람들과 함께 누리라고 하시는 거죠. 근데 그렇게 우리는 못 살아요. 그렇게 하면 우리는 너무 가진 것이 많아서, 아니면 내가 가진 것을 잃을까 봐 그렇게 못 사는 거죠.
우리의 연약함인 것 같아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 모든 것들, 그 세상의 모든 것들이 우리를, 예수님을 이길 수 없다, 지배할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줘요. 제자들은 두려워해요. 우리도 두려워해요. 우리도 걱정해요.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만 온전히 믿지 않기 때문에 우리도 걱정하고 머뭇거리고 두려워하죠. 그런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시다는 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온전히 믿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보고 계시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하늘의 모든 권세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실 수 있었던 이유, 이 땅 가운데 부자들과 권세 있는 자들과 함께 친분을 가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멀리하시며 의도적으로 가난한 자들과 소외된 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과 함께 울고 우시셨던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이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셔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나타났다는 그 사실, 그 사랑이 우리 삶 가운데 언제나 함께 하시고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이 능력 있으신 분이라는 그 사실, 그것을 온전히 믿는다면 우리는 풍랑도, 어떤 고난도, 어떤 두려움도 두려워하거나 걱정하지 않을 것이고 내게 주어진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내가 아무리 노력해봤자 안 돼요. 중요한 것은 말씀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신지를 온전히 묵상하고 하나님께 능력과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키시도록 간구하는 것이 정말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신 분이에요. 이 두려워하던 제자들도 다 버리고 주님을 따르고 생명까지 버릴 정도로 사랑을 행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 말씀, 사랑의 그 말씀을 온전히 마음에 새기고 깨닫고 그것을 믿을 수 있었을 때 그것이 가능하게 되었던 거죠. 언제 그들이 변했을까? 제자들이 언제 변했던 것 같아요? 성령 받았을 때 변했을까요? 변하기 시작했던 거는 제가 성경 봤을 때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부터 같아요. 왜냐하면 도망다니던 친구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만난 이후에 어디서 기도해요? 예루살렘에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하죠. 기도하니까 성령을 받게 된 거고.
여러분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해야 돼요. 그 사랑의 말씀들을 계속 들어야 돼요. 정말 이 시간들이 의미 없는 시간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계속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들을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또 하나님께 만나기를 소망하며 간구하며 나아갈 때, 찬양 가운데 만나주시기를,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를 찾아와 주시기를, 우리에게 그 사랑의 메시지를 주시기를 간구하며 우리가 경험하며 나아간다면 우리의 신앙이 점점 성장하게 가겠죠. 저도 성장해 갈 거예요. 저도 많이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아직도 저도 두려워하지만 여러분을 통해서 함께 예배함을 통해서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는 그 함께 하시는 삶을 누리게 될 것이고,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도 그 사랑을 깨닫게 될 거예요. 예배를 사모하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말씀을 계속해서 더 깊이 알기에, 하나님을 더 온전히 알아가기에 힘쓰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말씀.